예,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후장 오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감 방송을 좀 빨리 찍습니다. 예전에 말씀드렸던 제가 방송하고 이렇게 실시간 보다 보니까 길게 휴게를 못 가게 돼서요. 예, 제가 지금 오후에는 어, 조금 빨리 마치려 합니다. 시장은 계속 보고 있을 거예요. 제가 뭐 카톡도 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지금 계속 시장 쏠림이 어떻다, 어, 변동성이 어떻다, 시장 선순환이 어떻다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 변동성이 커진다는 거는 이제 미국도 어, 한국도 개인들의 수급 참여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아, 이게 약간 특이한 현상인데 그 받아들이고 있다 말씀을 드렸고, 자, 거기에서 그래도 그걸 변동성을 자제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선순환이라 말씀드렸어요. 제가 제목이 오늘 어, 시장의 선순환은 좋다. 이 말은 뭐냐, 못 올랐던 섹터들이죠. 예, 근래 들어서 제가 바이오에 관심을 가지겠다, 그런 말씀 드린 것도 그런 측면이고, 예전에 보면 항상 그런 게 있었어요. 장이 좋아지는 가운데서, 물론 지금은 제로금리가 아니고 유동성이 커지는 장세는 아니지만, 이 중금리 고금리 장세에서 적용되는 애들이 어, 키맞춤 많이 못 올라왔던 애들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거기 와중에 또 개인 수급이 파워가 자꾸 커지는 장세라 말씀드렸잖아요. 거기 플러스 개인 수급이 붙은 종목들이 더 올라갑니다. 자, 이럴 때는 일단 제가 포트를 꾸리고 어, 선순환에 대비해서 기다리시면 되는데, 단타를 뭐 잘 모르시는 분이 따라가다가 많이 틀릴 수 있다 말씀드렸어요. 한 번 더 제가 조심을 말씀드리고, 그 반면에 좀 잘하시는 분들 있죠. 예, 주기에, 주위에서 scalping을 하고 scalper하고 하루에 몇 프로 뛰게 하는 분들 계시는데, 솔직히 그런 분들은 정말 좋은 장세예요. 예, 제가 그렇게 못 들은 게 좀 아쉬울 정도로 좋은 장세인데, 아침에 딱 보이면 그냥 큰 애들 있어요. 빅머니 애들도 원래 스윙, 저 같은 경우는 스윙하기 때문에 사가지고 기다리고 타이밍을 보잖아요. 근데 지금은 예를 들어 오늘 포스코홀딩스다, 하면 금양이다, 하면 에코프로다 이래 찍어버리면 거기에다가 몇 천만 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몇십억, 몇백억씩 박아버려요. 예, 그 시장에 정말 큰 애들이 단타를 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 이거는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단타가 되게 심해지고 변동성이 엄청 커지는 거예요. 자, 이럴 때는 그냥 우리 순서 기다리세요. 예, 말씀드렸지만 잘 못하는데 거기에 들어갔다가 몇 프로 뛰기, 뭐 연습삼 하시는 건 괜찮고 비중 적응은 괜찮은데, 이런데 야 우리 왜 이렇게 못 가, 답답해 답답해 하다가 또 몰려가는 순간 또 꼭지 잡을 수 있어요. 이번 주에도 제가 어, 반도체 관련 소부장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이제 소부장도 좀 흔들리고 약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 주말에다가 반도체나 이차전지 또 섹터에 대해 중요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말씀도 다 드릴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이번 주에 미국도 쏠림이 있는 상태다 보니까 그 나스닥 백 비중 변경 관련 이슈를 앞에 영상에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결론은 지수 괜찮아요. 변동성이 있지만 준비만 잘하면 여전히 시장은 나쁘지 않습니다. 예, 괜찮게 보시면 돼요.
자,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 그리고 이제 종목에 대한 얘기 드리겠습니다. 사실 오늘은 일 등이 포스코홀딩스예요. 예, 먼저 볼게요. 지금 띄워놨는데 포스코홀딩스도 사실 제가 수급 변동성 쏠림에 대한 경계 때문에 그 외국인 비중을 대형주를 항상 봅니다. 그 외국인 비중도 계속 하면서 예전에 샀던 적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산, 샀다가 파신 분들이 지금 엄청나게 또 배가 아프실 수도 있는데 <laughs> 이게 외국인이 계속 팝니다. 근데 계속 파는데도 불구하고 기한도 파는데도 개인이 땡기는 거예요. 네, 개인이 땡기는 거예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어쨌든 어, 저번에 회사에서 아주 큰 프로젝트를 발표를 했잖아요. 그동안 연매출 팔십억, 팔십조 정도 되는 철강으로 먹고 사는 회사가 이천삼십 년까지는 육십조 정도를 이차전지에서 먹고 살겠다. 그 내년부터 아르헨티나 염호에서 매출이 생기거든요. 뭐 그런 면 때문에 올라온 것도 있지만 포스코홀딩스뿐만 아니라 포스코 관련주들 제가 추천드린 적도 있고 절반 정도를 익절해 놓은 상태잖아요. 근데 이렇게 더 올라가 버리면 그 제가 변동성 감안해서 팔아놓은 게 죄송할 정도예요, 솔직히. 갑자기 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 포스코 디엑스는 막 날아오르지 않습니까? 그래도 어쨌든 포모 경계하시고 있는 거 잘 홀딩하시면 됩니다. 예, 그거는 제가 죄송스러운 마음에 드리는 거예요. 있는 걸로 일단 수익 좀 보시면 되고, 이런 흐름이 제가 말씀드렸던 한쪽으로 쏠리고 개인 파워가 더 강한 그런 시장 현상이라 보시면 됩니다. 오늘 외국인들 기관 다 팔아요. 근데 지금 홍콩이나 중국이 반등 주는 걸 감안해도 좀 심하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랬대서 뭐 변동성 감안해서 단기로 치는 건 되는데 큰 주수는 나쁘지 않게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에코프로도 좋아요. 에코프로는 제가 시나리오 말씀드렸는데 이차전지 관련 그 팔월 달에 그것도 제가 세부적으로 말씀 다시 드릴게요. 여전히 팔월 달까지 들고 가고 팔, 구월 슈팅 때까지 홀딩하다가 그때 좀 뺄 겁니다. 예, 그 얘기 한번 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에코프로 비엠도 아침 약하다 또 올라가죠. 이런 것들 개인들이 좋아하는 것들이니까 또 사는 거예요. 예, 또 사는 거고 또 숏커버링 또 들어오는 겁니다. 그 약간은 제가 봤을 땐 수급적으로 좀 무리한 면이 없지 않아 보이는데 그래도 받아들일 정도 되니까 아직 중기 비중도 말씀을 안 드리고 있는 겁니다. 퓨처 마찬가지고 엘엔에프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오늘 좀 변동성이 있긴 한데 여전히 코스피 이전에 대한 공매도 죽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기대감 살아 있습니다. 이십팔만 원, 구만 원 안착이 안 됐지만 좀 더 가져가세요. 코스모 신소재는 코스모화학은 코스피 종목이고 아직 순서가 안 들어왔어. 슈팅에 대해서 분명히 오늘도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는 아직도 기다리고 있어요. 이러다가 한번 찍기에서 아까 말한 빅머니들이 들어오면 또 그런 기대도 할 수 있겠죠. 외국인 수급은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선순환 차원에서 코스피 전지 못 갔잖아요. 그래도 이차전지야. 오늘 엘지엔솔 매수 들어옵니다. 보시면 갖고 있는 분들 되게 좋을 거예요. 에스케이노는 어제부터 말씀드렸고요. 이런 것들 이차전지 내에서 선순환되는 흐름 괜찮게 보시면 되고, 포스코홀딩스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절반 갖고 있는 걸로 최대한 가봅시다. 예, 동학 이 기로 저는 봐요. 외국인 이기고 있잖아. 예, 동학 일 기는 이천이십 년에 삼성전자를 외국인 다 물리치고 매수했던 애들인데 지금 포스코홀딩스 보면 그런 게 자꾸 이제 기억이 나요. 예, 그 정도로 지금 수-, 개인 수급들이 많이 몰리고 중장기 괜찮습니다. 단기만 좀 경계하시면 돼요. 자, 나노 신소재 똑같습니다. 예, 십사만 이천 원 올라갔죠. 뭐 수익 나 있지만 아주 작기 때문에 좀 더 보고 선순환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런 것들 있죠. 미친 수급. 저는 겁나 저도 못 들어가 이제는요. 예, 십만 원에 한번 들어갔다가 말고 이제는 저도 못 들어가요. 엠에스시아이 편입되는 기대일 수도 있는데 또 더 무서운 건 뭐냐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왔다 갔다 하고 대형주들 분명히 한 번에 안 빠진다는 얘기, 이제 매집 수급주에 대한 얘기도 어제 찍어놓은 거 있습니다. 꼭지 잡는 법. 아직도 매도세가 안 보여요. 이게 무서운 거야. 아직도 매도세가 안 보인다니까요. 이것도 금양 이차전지 테마죠. 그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쏠림이 있고 개인 수급 파워 커진 걸 감안하면 큰 흐름상 여전히 이차전지 가져가는 겁니다. 예, 금단도 가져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하지만 반도체는 조금 틀려요. 예, 반도체는 지금 티에스엠씨 어제 실적 발표했고 나스닥 쏠림, 에이아이 성장 스토리가 살짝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도 말씀드리겠지만 하드웨어 반도체가 정말 좋다 했지만 오늘 삼전 하이닉스의 매도가 좀 나오고 또 박스권 하단을 또 점검을 해요. 저 티에스엠씨도 보고 있는데 티에스엠씨도 지금 안 가던 박스권 하단까지 떨어졌거든요. 오늘 좀 많이 빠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삼전 하이닉스, 그 미국의 성장, 엠에스나 다른 엔비디아 같은 종목들, 그 다음에 티에스엠씨 보면서 제가 말씀드릴 텐데 우리 주력은, 주력은 아니잖아요. 예, 주력 아니니까 그냥 반도체에 대한 시장에 대한 흐름 말씀드리는 거고, 아직 오늘 매도가 좀 나오긴 하는데 아직은 박스권 하단. 자, 그리고 아직은 박스권 하단. 그 중에 제가 주력으로 봤던 소부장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보시면 이제 박스 끄고 하는 거 다 아실 거예요. 한미반도체, 가온칩스 아침에 또 질문 들어오셨는데 단기 변동 컸거든요. 오션 살아있고 빡 뛰었을 때 뭐 단기 매도하시고 뭐 들고 있든지 하셔도 됩니다. 에이치에스피, 이수페타시스 다 마찬가지예요. 다 괜찮아요. 아직 박스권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기준이 살아있기 때문에. 티에스엠씨나 미국도 마찬가지고 아직 살아있어요. 근데 저희가 덜 오른 종목 중에서 레이크 머티리얼즈 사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오늘 이제 홀딩 시켜드렸어요. 아까 말했던 반도체가 조금 그렇다 하지만 얘가 못 올랐잖아. 한 달 조정 받았고요. 또 내에서 선순환 가능하다 보고 어제 말씀드렸던 크게 매도가 안 나오고 개인들만 파는 모습 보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전체는 이차전지 메인이지만 어, 반도체 보강하기 위해 사놓은 레이크머티는 오늘도 그냥 그 비중만 홀딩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자동차도 반등이 좀 나와요. 문제는 뭐냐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저가 매수 들어오는 거고 그 지수 지키는 정도입니다. 하지만 그 메인 아니니까. 자, 그리고 제가 반도체 말씀드린 게 하드웨어잖아요. 에이아이 성장 스토리 하드웨어가 반도체인데 물건이 있으니까 어플리케이션이나 이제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게 이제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쪽인데 미국도 사실 그런 면이 좀 있어요. 에이아이 성장 스토리 중에서 하드웨어 아닌 소프트웨어로 좀 가자. 제가 그래서 어도비도 좀 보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한동안 못 올랐던 어닝 시즌에 실적이 안 나와서 에이아이 테마가 많이 빠졌었잖아요. 근데 근래 보시면 솔트룩스라든지 셀바스에이아이가 반등 줍니다.
저 의견도 아침에 말씀드렸지만 이건 반등시 매도예요. 여전히 지금 뭐 에이아이 성장 스토리가 확장된다 하지만 여전히 기본은 어닝입니다. 어닝. 예, 매출이나 실적이 나와야 돼요. 예, 그러다 보니까 단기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선순환되는 차원에서 테마가 돌고 있는데 올랐을 때는 비중 축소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전히 로봇이나 레인보우도 아직 약해요. 뉴로메카도 그렇고 또 로봇이나 이쪽에 대한 얘기, 그때 재건과 연계시켜 말씀드린 적도 있잖아요. 그 반등시에는 비중 축소하는 걸로 봅니다. 제가 메인이 아니라서 그래요. 그 다음 중간에 말씀 안 드리는데 계속 봤던 조선, 기계, 전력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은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짜잘하게 좀 단기로 치는, 외국인에 비해서는 매매가 짧은, 어, 자금이 적은 기관들이 선호하는 종목입니다. 제가 안 사는 이유 중에 한 개이긴 한데 기관들 올라가면 또 팔아요. 근래 조정 좀 받았죠. 끝난 거 아니라 보지만 여전히 저희는 어, 메인 섹터로 머니 캐퍼가 적기 때문에 투자는 안 하는 쪽으로 봅니다. 이쪽은요. 하반기에 관심을 가지고 볼 바이오 섹터에 대한 영상도 있는데 제가 관심을 가지고 보잖아요. 대형주들 같으면 제가 에스케이 바이오파 말씀드렸고 셀트리온이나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런 것들 다 보는데 많이 빠졌어요. 한 단계 레벨 다운 됐거든요. 그런 애들이 지금 반등을 좀 주면서 다시 상단 박스로 재복귀 흐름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바이오에 대한 선순환 흐름을 보는 거고, 오늘 유한양행 보세요. 이런 것도 되게 특이한 건데 뭐냐면 갑자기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박스권 상단에서 올라가 버려요. 이런 것들이 이제 바이오에 대한 시그널이라 볼 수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쏠림이나 이런 것들이 심한 겁니다. 개인만 그런 게 아니라 찍기 매매가 되게 많다는 거예요. 약간 정신이 없죠. 이럴 때는 좀 물러서서 전체로 보는 거지. 아, 저거 맞춰야지. 아, 저거 엄청 올랐는데 좋겠다 살걸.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자, 지금 시장 쏠림이 좀 있고 미국과 우리나라의 어떤 개인 수급이 커지다 보니까 전체 흐름을 제가 중심을 잡고 잡아가는 과정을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여전히 시장 괜찮다. 그래서 이차전지가 여전히 메인이다. 변동성 많은 쏠림 있는 종목들이지만 우리 차례 기다리면서 포트 꾸리고 대비를 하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주말 잘 쉬시고 내일 또 아침 오전에 제가 방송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